안무는 어떻게 구성을 하나요? 본인이 짭니까? 아니면 사실 보아 양을 가르칠 사람이 있습니까?
아, 많죠. 많아요. 저는 안무 짜는 거에는 실력이 없어서.
아! 야, 보지 마!
너무 더워가지고 둘이 저 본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쪽에서 지금
티를 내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
어, 몰라.
그러니까 몰라. 왜냐면 네. 친구에서 느끼는 게
그, 아, 그. 루나 하고 싶은데 루나가
아까 레고 가져가잖아요.
아, 안 가져가셔도 되는 거예요?
네.
바꾸면 안 돼요?
안 됩니다.
네.
손이 안 돼.
자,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떤 분들 계시는지 어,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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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동생이야.
아, 진짜? 아, 나는 지금 finally 하면 딱 들어오려고 했는데.
한복으로 갈아입은 보아씨, 본인도 마음에 드는 듯 함박 웃음을 지어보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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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기서 전체적으로 몸이 조금만 더.
작가의 요구에 갑자기 장난기가 발동한 보아씨였는데요. 너무 귀엽죠? 귀여운 엄살도 부려보죠.
알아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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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잖아! 알아봤다! 알아봤다! 뭐하잖아
와, 한국말로?
아, 뭐하잖아이는 뭐하냐?
아.
막 이러는 말이야.
아, 뭐하냐? 어, 또 혹시 담을 수 있어요?
주관이 오빠! 애들이 알아봤다. 뭐래? 뭐하잖아. 오, 뭐야. 나 혼자. 누구야? 어, 추워. 언니, 나 추운데 못 보는데 나 죽는 줄 알았어.
됐어요?
잔을 뗐어.
틀렸기 때문에 대표님이 한 점, 한 점 먹겠습니다.
제가 먹습니다.
자, 보아 씨가 여기서 보셔야 돼요.
이게 그거죠?
지느러미.
네. 지느러미.
자, 무슨?
맛있겠다.
그 그다음에
이번에 만약에 지면 두 점 먹습니다.
어떡해.
지느러미.
아, 나 빼드려.
뭐 한국 빼드려? 갑니다.
자, 과연 성공하게 될지.
나 할 거야. 해서 꼭 해 먹을 거야.
아, 근데 반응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다 드세요, 다.
스태프들의 박수 속에 일단 촬영이 끝났는데요.
또 나만 혼자 남아.
살짝 엄살도 부려보죠.
그렇습니다. 우리 허리케인 비너스 아까 보아 씨가 다르게 불렀는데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왜 그러세요?
하지 말까요?
네.
알겠어요. 내가 내 이따가 할게요.
네.
자, 우리 보아 씨와 <laughs> 특별하게 허리 허리.
아, 나 각오하세요.
아, 귀여워요. 특별하게.
어? 싫어, 내가 찾을 거예요. 아.
보아만 남았어요.
아, 왜 그래?
이 얘기 못 들으면 나 집에서 잠을 못 잘 것 같아.
나도 나도.
빨리 해줘요.
십이.
나 지금.
아, 말해버렸어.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부적 같은 느낌. 있으면 맘 편하고 내가 아라고 얘기해도 어라고 받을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
I really wanna be your something. Tell me boy, tell me boy. Am I, am I, am I, am I, am I? 볼게 너는 어떤 의미인 거야?
올립도 머리 쏘아 올려 기다리고 있어 내게 해줄 말 우린 잘 어울려.
색다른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씨지 작업도 많이 들어갈 거라 크로마 촬영이라든지 되게 재밌는 뮤직비디오가 완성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피드백 많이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음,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많이 찾아뵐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이거
바이. 안녕.